지금은 그 카메라 내장 마이크로 녹음을 하고 있어가지고 막 뒤에 찻소리도 들리고 지금 사운드가 좀 울린다고 느끼실 거예요. 왜냐면 오늘 제가 좀 마이크의 원리에 대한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가지고, 이게 사운드에 대한 부분을 조금 복잡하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이 사운드의 원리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. 지금 저랑 카메라의 거리가 한 지금 7발자국 정도 되거든요. 그러니까 제 목소리가 완전히 선명하게 들리진 않을 거예요. 되게 심플하게 이해하시면 돼요. 가까이 있는 건 잘 들리고 멀리 있는 건 안 들린다. 너무 당연한 이야기인데, 자, 예를 들어서 제가 이렇게 카메라 앞에 가서 여기에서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이야기를 한다고 치면 되게 잘 들리실 거예요. 왜냐면은 지금 제가 카메라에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제 목소리가 메인이 돼서 완전 깔끔하게 목소리가 들릴 겁니다. 이런 카메라 같은 식의 수음 방식은 이 카메라를 중심으로 이렇게 방사형으로 녹음을 하는 거예요. 이제 이런 게 지향성 마이크라고 하는 거거든요. 이런 거를 카메라 위에 달 수 있죠. 뭐 이런 카메라에 뭐 이런 식으로 단다든지, 이렇게 빨간색에 이렇게 선을 꽂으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카메라에 달 수 있겠죠. 요거는 줌 H1인데, 이제 이 마이크는 음질은 더 좋지만 여기 막 건전지 같은 걸 넣어야 되거든요. 근데 사실 이런 지향성 마이크를 사용하는데 굳이 이 정도 마이크는 필요 없다고 생각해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식의 일반적인 이런 비디오 마이크로 마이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자, 예를 들어서 제가 이 카메라에 이 마이크를 한번 껴보겠습니다. 자, 이제 이 비디오 마이크로를 카메라에 한번 껴보겠습니다. 이렇게 돌려가지고 여기에 있는 여기에다가 이렇게 마이크를 달았습니다. 자, 어떠신가요? 아까보다 그 음질이, 제 목소리가 훨씬 더 깔끔하게 들어가는 걸 알 수 있죠. 이게 어떤 거냐면 지금 이 카메라가 앞으로 이렇게 사운드를 받아들이는 거예요. 제가 이쪽으로 이렇게 옆으로 이동을 하게 되면, 자, 마이크 테스트, 마이크 테스트, 사운드가 이 정도. 자, 그리고 이 카메라 이쪽으로 가볼게요. 이쪽으로 가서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사실 아까 제가 그 앉아있는 거리랑 사실 거의 비슷한 위치거든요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운드가 더 잘 안 들어갈 거예요. 자, 그리고 또 여기 옆으로 이렇게 갔을 때 사운드. 자, 그리고 다시 앞으로 갈게요. 자, 이렇게 제가 그 카메라의 앞에 있을 때랑 뒤에 있을 때랑 그 들리는 사운드의 중요도가 달라진다는 걸 알 수 있죠. 그래서 이런 원리로서 마이크를 활용하는 거고, 저 마이크뿐만 아니고 약간 이렇게 앞쪽으로 돼 있는 마이크들의 대부분은 이런 원리로 작용하고 있으니까 브이로그나 이런 거 할 때 카메라 위에 좀 달아놓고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카메라가 나를 보고 있는 거를 촬영할 때 사실 많이 사용하죠. 그리고 카메라 돌려가지고 또 카메라가 바라보고 있는 쪽의 사운드를 좀 더 중시하는 거. 예를 들어서 카메라가 이쪽을 바라보고 있는데 중요한 인물이 그 카메라 뒤에 있다. 근데 그러면은 거의 사운드를 제대로 수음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유의해야 됩니다. 지금까지 그 카메라 위에 달리는 기본적인 마이크에 대한 설명을 드렸고요. 앞으로 좀 더 다른 마이크들에 대한 이야기를 좀 더 드려볼 테니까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영상독학의 웅피디였습니다.